그리고 나서 또 일제강점기로 와서도 편안한 게 아니었어요. 또 격랑에 부딪히게 되죠.
일제강점기에 모슬포는 이제 본격적인 어떤 그 일본의 전쟁 그 수행 과정에서 또 제주도에서 가장 일본의 군사기지로 많이 활용되었던, 그런 또 아픈 역사를 갖고 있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미군이 오키나와까지 함락시키고 일본 본토를 향해서 이제 쭉 진격해 들어오는데 미 함대가 그래서 나온 게 이제 결 1호부터 7호까지 일본군 사령부가 결사작전을 펼치거든요. 이 결 1, 2, 3, 4 이게 결이 사자가 빠진 거예요. 결사. 죽음을 각오하는 마지막 배수진 작전을 펼치는데 그 홋카이도로부터 1, 2, 3, 4, 5, 6 하고 마지막 하나가 결 7호가 제주도예요. 제주도를 분명 미 함대가 먼저 점령한 다음에 여기가 이제 그 해군 공군의 중요한 거점지대가 될 거다. 그래서 미군이 제주도를 상륙해서 점령한 다음에 여길 발판으로 일본 본토로 들어갈 것이다 해서 갑자기 제주도에 거의 7만 가까운 일본군 병력이 관동군 포함해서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앉아있는 북쪽으로 알뜨르 비행장, 북서쪽이군요. 저 알뜨르 비행장도 보이지만은 그 일대가 1931년부터 이제 개발되기 이제 시작합니다. 비행장으로 만들어지기 시작하고 또 중일 전쟁이 일어난 1937년, 그때도 또 2차적으로 개발하고 마지막 개발 확장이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결 7호 작전 앞두고 그때부터 시작이 되죠. 1944년. 세 차례 이렇게 전체적으로 그 확장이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군사시설이 일제하고 굉장히 연관이 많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요 일대 전체가. 그러면서 군사화되고 전체가 이게 군사화된 지역이 나중에 또 영원히 지금 우리가 밟고 있는 땅이 영원히 군사지역으로 남아있죠.
여기를 그냥 강제로 완전히 수용하진 않았고 조금씩 헐값이지만 여기 지금 우리가 있는 산 이수동이잖아요. 이 상모리 6개 마을을 그 주민들 다 소비시켜버립니다. 그러면서 헐값으로 뭐 그냥 이렇게 이렇게 주고 수용해버린 거죠. 그래서 이 땅이 어찌 보면 이 상모리 모슬포 주민의 땅인데 30년대 초반서부터 65만 평 될 때까지 다 넓혀지고, 그다음 해방 후에는 이게 또 4.3 사건 거치고 6.25 전쟁 때 또 여기 그 52년도에 중공군 포로 수용소까지 여기 만들어져요. 이게 그래서 6.25 전쟁이 53년도에 끝나는데도 한 번 주민들에게 다시 이렇게 되돌려줄, 불화시킬 그런 기회도 못 가지고 지금까지 그냥 국방부 땅으로, 지금 여기 감자 재배하는 여기 모슬포 주민들은 지금 국방부에 임대 받아가지고 경작을 해요.
아, 그래요? 아.
소작 경영하는 거죠. 참 어이없는 일이죠. 예.
이거를 돌려받아야 될 텐데.
그 우리 <laughs> 방법을 말씀해 주시죠.
그러니까 박사님이 말씀 설명하시면서 쓱 지나가는데 사실 그때 일본 병력이 7만이 왔다고.
7만 가까이 왔죠.
그 당시에 보면 제주도 인구가 20만밖에 안 됐어요.
7만 좀 넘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예.
그러니까 3분의 2 해당하는 사람들이 들어왔다는 얘기잖아요.
예.
또 이제 여기를 군사기지를 만들었으니까 만들려면 노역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럼 제주 도민들, 특히나 이 모슬포 주민들이 많이 동원이 됐을 것 같거든요.
격납고가 지금 20기 정도가 되잖아요.
네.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시설들이 있는데 그때 주민들이 많이 동원됐습니까, 박사님?
그렇죠. 당시 중일전쟁 이후서부터 국민 총동원령이 내려지잖아요. 일본 어떤 전체적인 그 군국주의의 방침대로. 그래서 38년도에는 뭐 징용령, 그다음 뭐 전쟁 막바지 44년도에는 징병령까지. 원래 일본 이 친구들은 이 조선인들은 그 군대 가서는 안 된다 해서 자기네만 그 일본 천황의 군대에 들어갈 자격이 있다는데 막판에 밀리니까 막 공출하는데 막 정신없고, 심지어는 이제 조선인 병사들도 청년들이 필요하다. 그래서 징병 하고 그다음 또 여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정신대 위안부 동원까지 막 시키는 이런 악랄한 지경까지 가는데, 제주도 내에 있는 주민들도 뭐 완전히 그런 징용 체제는 아니지만 내부에 있으면서도 심지어는 당시 초등학교를 다녔던 학생들까지도 알뜨르 비행장이나 정뜨리 비행장 그 건설하는 만드는 과정에서 그 제주도 말로 태역을 꼭 의무적으로 뭐 등짐지든지 해서 가서 날랐다는 얘기도 있고, 그다음 여기에 많은 요새들 만드는 과정, 참호 만드는 과정에서 이제 굴도 파고, 그다음 또 그 비밀 그런 그 기지도 만들고 그러잖아요.
네. 기지도 만들고. 응.
뭐 그런 거 이제 굴을 파고 할 때도 동원되고 했다는 그런 내용들을 예전에 인터뷰를 통해서 많이 들은 적이 있습니다.
한파라는 시설도 만들어서 거기서 기거하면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 강제 노역에 시달린 것도 그렇지만 사실 조선시대 때 그렇게 수탈을 당했는데 일제강점기 때 더 심해졌더라고요. 저는 되게 인상적이었던 게 그 강제 동원 외에도 그 수탈, 이 지역 주민들 수탈이 되게 많았는데 그중에 이제 해산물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정어리의 기름을 추출해서 뭐 이렇게 화학 연료로 쓴다던가 감태.
음.
그 감태도 이렇게 칼륨 성분이 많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재로 만들어서 또 추출해서 화학 연료로 쓰고 그런가 봐요.
그 화약의 원료가 있어요. 예, 감태는 감태찌가 화약의 원료가.
아, 화약으로 썼던 거군요. 그리고 저 진짜 깜짝 놀란 게 우리 왜 어릴 때 저 외할머니 집에 가면 많이 해주시던 간식이 있거든요. 그 고구마 빽떼기라고.
음.
예, 그거 말려서 그게 먹으면 되게 맛있었던 건데 그것조차도 그 비행기 항공기의 대용 연료로 썼다 뭐 이런 기억이 있는데 그렇습니까?
그렇잖아요. 주정 공장.
네.
예, 거기 알코올 만드는 그 원료로 예, 그 절강고구마 예, 그거 잘라가지고 그걸 말린 걸로 그래서 예, 알코올 만드는데.
알코올 성분을 더 빼가지고. 네. 네네. 그래서 썼다는 그런 기록들도 봤고, 그래서 그게 나중에 태평양 전쟁 그 후반에 접어들면서는 이제 일본이 급해지니까 이제 강제로 그것들을 굉장히 많이 수탈했다 이런 기록도 봤고요. 또 박사님 아까 옆에 말씀하셨지만 어린이 부대에 대한 기록도 남아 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아버지나 형이 이 뭐 강제 노동을 못할 경우는 아이를 데리고 가서 어린이 부대라는 명칭이 있었고, 또 그 아이들을 놀게 하지 않고 그 소나무 뿌리에서 또 그 즙을 채취를 해서 또 그것 역시 비행 그 항공기의 그 대용 연료로 썼다는 걸 보고 와, 정말 이거는 뭐 남녀노소 아이까지 정말 너무 수난의 역사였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뭘 또 채취해요? 네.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알뜨르 주변에 보면 오름들이 있잖아요.
네네.
여기에 또 진지동굴들이 많이 있어요.
네네.
그 당시에 다 지어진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이게 오름이 또 세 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서로 또 가운데 하나 있고, 제일 서쪽이 서달 오름, 동쪽이 동알 오름, 가운데가 또 세달 오름. 세달 오름 뭐라고, 어떤 의미로 봐야 됩니까?
저는 저 제주도 말 같은데 그 우리가 큰아버지 작은아버지 사이에
셋다버지?
셋째.
셋다버지라 그러잖아요.
셋다버지?
그래서 뭐 둘째란 의미라고 보는 사람도 있지만 제가 보기엔 사이란 거를 그냥 줄여서 제주 사람들은 그냥 셋 하는 것 같아요.
네, 세다버지. 예. 네. 사이.
동알 서알의 가운데 있다 해서 셋달 오름.
세달.
새길 뭐 이런 것처럼.
샛길
그런 아니고.
예.
비슷할 수도 있겠네요.
서달, 그러니까 제일 서쪽에는 서달 오름에는 고사포진지가 잘 돼 있거든요.
셋다버지가 비슷한 제주도에서 많이 쓰죠.
네.
거기도 콘크리트 구조물로 돼 있고, 아까 말씀하신 세달 오름. 세달 오름은 또 진지가 굉장히 큽니다. 잘 구축이 돼 있는데, 저는 그걸 보면서 이걸 좀 활용하는 방법을 좀 구상하면 좋겠다.
왜냐면 굉장히 또 동굴도 깊고 잘 보존이 되어 있거든요.
음.
사실 이쪽 역사를 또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제주도 분들 중에서도. 근데 이런 뭐 여러 가지 군사 기지나 시설들을 만들었다고 하는데 어느 정도로 일본이 치열하게 그렇게 그 야욕을 불태웠는지 이런 것도 좀 궁금하거든요. 이제 기록에 보면 잘 모르는 용어들이 좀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 뭐 옥쇄 작전 뭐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말은 굉장히 아름다워요. 뭐 옥처럼 부서지다 이런 뜻인데 그게 어느 만큼 제주도 당시에 주민들을 압박했던 것인지.
이 옥쇄는 일본 사무라이들의 전통입니다. 그래서 그 상대방과의 싸움에서 자기가 목숨을 각오하고 내가 옥같이 부서지면서 그냥 산화하겠다. 일본 사무라이들의 기질을 보여주는 건데, 제주도에 또 하나 일본 사무라이들 용어가 하나 남아있는 게 있는데 그 하치마키 도로라고 있어요.
음.
이 하치마키는 뭐냐면 일본의 이 사무라이들이 무사들이 그 투구를 쓰기 전에 하얀 띠를 이렇게 둘러가지고 투구를 써요.
네.
그래서 이 하치마키는 바로 이 삥 둘렀다 해서 제주도의 산간에 그런 수탈을 위한, 산림자원 수탈을 위한 도로를 개설했다 그러는데 그 하치마키 도로라 그러거든요.